안녕하세요. 오늘 자, 제가 오랜만에 순대국밥을 먹어볼 거예요. 딱 이뻐요.
지금 드시는 게 뭐예요?
네?
드시는 게 뭐예요?
순대
오늘 왜 국밥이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?
얼큰하고 뜨끈한 걸 먹고 싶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참고로 새우젓, 후추, 그리고 뭐더라?
음.
새우젓이랑 후추나 다대기 그런 거는 미리 넣어놨어요.
다대기? 그 다음에 이거는 순대만이에요? 아니면 섞어서 해요?
순대만.
아,
근데 왜 순대가 없을까요?
왜 없어요?
옆을 보세요.
근데 순대가 찹쌀인가요?
네?
찹쌀 순대 같아요.
네, 맞아요. 찹쌀순대예요.
음,
어쨌든, 자, 이 먹음직스러운 밥. 이게 입안에 들어오잖아요?
네.
순대가 무슨 고기더라?
근데, 아, 그렇죠.
돼지고기였나?
소고기도 있어요. 어.
돼지랑 소가 엄청 작고 몸무게가 없어서 제 머리 위에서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이에요.
어, 그렇군요.
정말 맛있어요.
예.
네? 이름 뭐더라?
찹쌀로 순대 만드는 집인가?
네?
몰라, 찹쌀 뭐 들어갔네. 순대국집인데.
찹쌀 순대국밥?
음, 음.
어쨌든 얘 한 번쯤 와보세요.
저기, 그 뭐지? 오늘 날씨는 어때요?
오늘은 진짜 더웁니다.
되게 날씨 괜찮지 않아요? 더워요?
하지만 엄청 드려요.
음.
그 전에 헬스하고
헬스장에서 뭐 했어요?
턱걸이
턱걸이. 아까 10개 넘게 하던데 맞아요?
한 20개 정도는 했잖아요.
와, 진짜 근육질인가 봐요.
그리고 러닝머신을 30분 동안 했어요.
와우.
어쨌든 자, 먹읍시다. 참고로 여러분, 꼭꼭 씹어야 목에 안 걸려요.
왜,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? 얘기해 줄 수 있어요?
길쭉한 거 함부로 먹다가 파김치나 뭐 그런 거, 특히 김치 종류 먹다가 목에 푹 걸려가지고 트라우마 있어요.
아, 알겠어요. 조심할게요.
많이 안 씹으면서는 불안해요. 특히 이런 거, 기다란 거, 이런 거.
고추요? 그런 거요?
네.
만약 이렇게 밥만 있으면 많이 안 씹고 삼킬 때는 있는데 저는 이제부터 많이 씹을 거예요.
음.
참고로 여기는 이게 좀 깍두기가 좀 많이 안 익은 느낌이 나가지고 안 넣었어요. 참고로.
네.
정말 맛있어요. 한 번쯤 와보세요. 안녕.
네, 빠이빠이.
네.